네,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한미반도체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한미반도체 주가 어떻습니까? 오늘 같은 경우가 이제 사 점 오칠 퍼센트 빠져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사 점 일 퍼센트 빠진 거 그렇게 큰 이유 아닙니다. 왜? 오늘 일단 보시면 종합주가지수, 종합주가지수가 대부분 이제 코스피는 이 점 이칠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사 포인트 정도 빠져 있고 코스닥은 이제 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십이 포인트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시장 전반적으로 다 빠진 날입니다. 그러니까 뭐다? 오히려 우리는 큰 하락 아니다. 이제 여기서 공포를 느낄 사람들은 뭐다? 이 한미반도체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나 공포를 느끼지만 우리는, 아, 우리는 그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뭐다? 우리는 지금 이 기회를 잘 잡아서 아니면 좀 더 관망을 하면서 타점 잡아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한미반도체 관련된 테마 분석 한번 할 것입니다. 그리고 차트까지 좀 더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찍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한미반도체 제가 계속 분석할 때 뭐라 했었죠? 지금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지금 상승할 때 요 상승에서 조정 한번 나올 것이다. 왜 그렇죠? 지금 딱 지금 이제 상승하다가 지금 단기 조정에서 단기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 수반되지 않을 거라고 했죠? 그럼 뭐다? 지금 요 단기 하락은 뭐겠습니까? 지금 종합지수 빠지니까 지금 종합지수에서 보면은 대부분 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끌어내리고 있다. 그런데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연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관들도 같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심하게 빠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기관들의 매도세, 매수세를 보십시오. 기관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매수를 하다가 오늘 삼천 주밖에 매수를, 매도를 안 했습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기관들은 아직까지 이 물량을 바로 뺄 정도의 그렇게 큰 위험은 느끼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국인들도 이제 지금 일단은 코스피가 빠지다 보니까, 종합지수가 빠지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매도를 한 것이지 이 기업이 진짜 문제가 있어서 매도를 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겠죠. 그리고 지금 공매도 상황 보겠습니다. 공매도가 지금 공매도 지금 십칠 퍼센트, 이것 때문에 놀라신 분들 많을 겁니다. 이게 공매도를 결국에 많이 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없는 주식을 빌려와서 장내 매도를 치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다. 그런데 지금 결국에 보십시오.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공매도 비중 십칠 퍼센트에서 지금 주가가 고점 한번 딱 찍고 빠지고 있는 가운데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 추세. 자, 단기적인 하락에 이제 공매도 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공매도 비중이 높다고 좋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결국에 공매도라는 것은 자, 영원 쉴 수 없죠. 우리가 이제 한미반도체를 주식을 들고 있습니다. 보유 중입니다. 그런데 뭐다? 우리는 그 주식을 이제 내년까지, 내후년까지, 십 년까지 이 회사가 없어지지 않을 때까지 들고 있어도 돼요. 그런데 공매도라는 것은 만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이 공매도 포지션 언젠가 청산을 해야 된다는 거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공매도를 치면 이제 장내 매도에서 주가가 빠졌을 때 그때 차익 실현하면서 보다 그러기서 이제 장내 매수를 통해서 빌린 주식을 다시 상환을 해야 됩니다.
그럼 뭐다? 장내 매수를 통해서 그 매수세 때문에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 우리는 이거 뭐라 하죠? 숏 커버링이라고 합니다. 숏 커버링이 있기 때문에 공매도 비중이 높은 거 그렇게 상관 안 합니다. 그리고 이미 주가가 빠질 만큼 빠졌고 고점 대비 십구 퍼센트 빠져 있고 지금 주가가 멈출 만한 구간 지지선이 보이기 때문에 뭐다? 이 공매도 포지션 청산하면서 이제 새로 다시 롱 포지션으로 갈아끼울 자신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더 중요한 사실 뭐겠습니까? 주가가 빠지고 있는 가운데 거래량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거래량 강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주가가 빠지면 그것은 큰 위험이 아니라는 거. 왜일까요? 거래량이 수반된 상태에서 주가가 크게 올랐죠. 그러다가 주가가 빠질 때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럼 뭐죠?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요 당일에 매수자, 그냥 애초에 거래자가 많다는 겁니다. 거래자가 많다는 건 뭘까요? 거래자가 많으니까 이제 요 당일에 매수한 사람들이 많겠죠. 주가가 올랐으니까. 그럼 뭐다? 주가가 빠질 때 거래량이 만약에 많이 나온다면 그날에 거래자가 많은데 누구 주도죠? 매도자 주도 시장이죠. 그럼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적으면 뭐겠습니까? 거래자가 적다는 거겠죠. 거래자가 적다는 건 뭐죠? 그만큼 현금의 유출도 없다는 거다. 자, 여기서 이제 현금의 유입이 많았는데, 자, 기존의 저점에서 주가가 상승할 때 매수한 사람들은 아직까지 매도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겠죠. 자, 여기 근데 중요한 점. 자, 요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요 최고점에서도 매도 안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주가 좀 빠졌다고 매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지금 여기서 이제 매수한 사람들은 이 기업의 본질 가치, 그 기업의 본질 가치를 보고 매수를 진행한 사람들인데, 이 고점에서도 매도 안 한 사람들이 요 저점에서 매수를, 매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겠죠, 여러분들. 지금 같은 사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공포 느낄 사람들은 다 나가. 그 이후에 이 진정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버티고, 그 버티면서 뭐죠? 바닥을 잡아줄 사람이 있다 보니까 요 바닥에서 바닥 다지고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여러분들, 어, 차트책 몇 권 보셨습니까? 차트책에서 흔히 나오는 패턴이죠. 상승했다가 조정받고 바닥 다진 다음에 상승하는 거. 근데 마찬가지로 요 조정받는 구간이 지금 상승하는 딱 오십 퍼센트 비율. 상승하는 요 상승폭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저점을 맞고 다시 상승하는 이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정확히 그 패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공포 느낄 타이밍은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거래량이 수반된 상태에서 주가가 급락을 했다. 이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 이거 좀 위험합니다. 차라리 한번 튀어오를 때 그때 매도해서 나가십시다. 이렇게 할 텐데 지금은 그런 상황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누르셨나요? 아직까지 안 눌렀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 구독자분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한미반도체 실시간 대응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어떠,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앞으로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 때문에, 그런데 시장의 변동 때문에 중요한 타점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를 한 주라도 보유 중이거나 앞으로 관심 가져서 매수를 고려하는 분들은 지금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구독과 좋아요 둘 중에 하나 누르신 분들은 영상을 좀 끝까지 좀 봐주십시오. 여러분들 계좌의 숫자를 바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 이후에 한미반도체의 진짜 공포를 느끼면 안 될 그 본질 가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쯤에 좀 생각나는 거 있을 겁니다. 이 사람 분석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 사람 직접 매매는 해봤나? 그리고 기법은 뭘까? 그리고 수익은 내봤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우리에게, 이 사람이 뭔데 우리에게 타점을 주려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매매는 해봤나? 매매 해봤습니다. 수익 내봤나? 수익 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자, 지금 제가 창 다섯 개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에서 이제 매매를 해서 그 매매 랭킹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뭐겠죠? 음, 저는 매매를 해보고 수익도 내봤다, 이렇게 증빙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 기법 뭐냐 궁금하신 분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씁니다. 제가 저희가 사용하는 거 기업의 본질 가치를 파악하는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시장 전반을 파악하면서 금리 상황과 시장 전반을 파악하는 거시경제 분석과 그리고 이제 고전이론, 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다? 보조지표 같은 거는 이제 특히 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좀 더 눈에 보기 쉽게 만든 겁니다. 그럼 뭐다? 요 두 가지만 마스터하면은 특히 딱히 쓸 필요가 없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는 겁니다 딱히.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당신이 뭐 기법도 알겠어 라고 했겠죠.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굴러봤겠습니까? 수익도 잘 받아냈는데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시장에서 들어온 걸 많이 받겠습니까? 뭐 외국인과 뭐 기관과 세력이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실 보는 상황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냥 트레이딩룸에서 매매를 할 때 어, 이거 여기서 개인들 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제 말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연히. 저는 그냥 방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결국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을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제 타점을 받아 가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뭐다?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세력은 이제 시장을 막 흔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뭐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게 제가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 이유겠죠. 제 목적과 여러분들과 같이 가려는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법 알려드렸죠. 제 기법 별거 없다고. 근데 별거 없지만 뭐다? 제가 수익 계속 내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줄 수 있는 게 저는 종목밖에 없어요. 왜? 뭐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브 좀 보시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정보 드리겠다, 뭐 정보 뭐 피디에프 파일로 뭐 이제 해가지고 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정보 같은 거 뉴스 다 풀어주고 있죠. 뭐 영상 중에. 그리고 보조지표 저는 애초에 쓰지도 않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도 딱히 없고 뭐 보조지표 뭐 딱히 없죠. 보조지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보조지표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종목만 드릴 겁니다. 종목과 그 매-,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요 두 가지밖에 드릴 게 없어요. 딱히 뭐 더 달라 해도 드릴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뭐다? 자, 요런 정보도 딱히 드릴 게 없고 보조지표도 없기 때문에 자, 요런 거 정보는 이제 영상 중에 다 풀어줄 것이고 이제 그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 두 가지만 알려줄 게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어떻게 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제 번호로, 제 번호니까는 저장해 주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사인솔루션 왜 띄워놨냐? 여러분들 제가 이 사인솔루션을 왜 띄워놨을까요? 이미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을 보냈기 때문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 뭔 소리냐? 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 지금 관심 종목인데, 자, 관심 종목 중에서 지금 분석 끝난 거, 분석 끝나고 일, 이, 삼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다? 분석 끝낸 종목 중에서 지금 사인솔루션 이미, 이미 제가 분석을 다 끝냈어요. 사인솔루션 같은 경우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 사인솔루션 여기 나오죠. 사인솔루션 이미 분석 끝내가지고 이제 타점 잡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종목이 한 이백오십 개 정도 돼요. 자, 일 번 여기 하나당 백 개죠. 꽉 차 있죠. 그리고 이 번 여기 꽉 차 있죠. 삼 번은 한 지금 오십 개 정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내드릴 종목이 많다. 지금 분석 중인 종목 외에도 따로 보내드릴 후속주 정도가 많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금융시장 정상화에 동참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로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을 위해서 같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을 거라 믿고 이제 나머지 분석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네, 그럼 이제 한미반도체 제가 좀 더 좀 분석해 볼 건데, 예, 제가 일 부에서 중점적으로 다룬 게 뭐죠? 한미반도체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는 가운데서 결국에 공포를 느낀 사람들은 누구다? 당연히 이 기업의 본질 가치를 모르면서 차트만 보고 매수한 사람들은 당연히 공포를 느끼겠죠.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 일단은 근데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죽어 있죠. 그런 상태로 빠지는 건 보다 저점에서 매수한 매수자들이 아직까지 그 현금을 빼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큰 현금의 유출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결국에 이게 뭐 하는 회사입니까? 한미반도체는 이제, 어, 지금 주력 테마가 지금 에이치비엠 테마입니다. 에이치비엠 중에서 이제 티씨본드, 아, 티씨본드라고 티씨본더라고 하는데, 아, 그게 무엇이냐? 결국에 에이치비엠이 뭐겠습니까? 이 디램 있죠. 디램을 이제 디램 한 개의 최대 성능치는 이미 올렸어. 그런데 뭐죠? 앞으로 더 진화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디램을 계속 위로 쌓아가지고 이제 그것을 성능을 높인다. 그게 뭐다? 이게 바로 에이치비엠이다. 근데 이거 그냥 올리나요? 그냥 이렇게 딱딱딱 올리면은 그냥 붙나요? 아니죠. 당연히 본더 필요하죠. 그 티씨 본더를 어, 생산하는 회사다. 근데 그 누구랑 간다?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이제 또 반도체 투탑이 누굽니까? 지금 삼성전자 아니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에이치비엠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즘에 디램 가격, 어, 옛날에 한 이 년 전, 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디램 가격이 막 꼬라박았다. 디램 가격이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이제 반도체 좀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몇 번 나왔죠. 그런데 보다 결국에는 디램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왜? 결국에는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 여러분들 챗지피티 쓰시죠? 음, 저도 가끔 쓰고 있는데 챗지피티랑 뭐 그 외에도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도 필요하고 마찬가지로 첨단 산업, 결국에 첨단 산업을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뭐다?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높아질 것이다. 왜 그럴까요? 이 지금 디램 하나의 성능을 높이기에는 지금 너무 진보를 해버렸다. 그럼 뭐죠? 앞으로 이제 새롭게 진화할 만한 그런 모델이 나오기 전까지는 에이치비엠을 써야 된다. 왜? 일단은 지금 성능을 최대치로 내야 되니까, 성능을 최대치로 내면서 에이아이를 계속 발전을 시켜야 되니까 뭐다? 지금 에이치비엠을 쓰고 있다. 앞으로 이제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수요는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에이치비엠과 같이 가는 티씨 본드 개발하는 회사, 그리고 생산하는 회사 한미 반도체고, 마찬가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이 가는 회사가 누구다? 한미 반도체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이해 가십니까? 결국에 그러면은 지금의 요 조정은 뭐다? 지금의 조정은 상승을 했다가 하락하는 요 시점에서 절대 공포를 느끼면 안 된다. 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히 또 당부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조정이 일 년에 몇 번이나 날까요? 아, 지금 평균적으로 이제 일 년에 어, 단기 조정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백사십 번 정도 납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조정은 한 육십 번 정도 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어, 이제 우리가 알 수 없는 막 갑자기 막 요동치는 그런, 그런 한 상승과 하락, 특히 하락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번 정도 납니다. 그럼 뭐다? 자, 시장에서는 시장이 이제 이백사십 일이죠. 토요일, 일요일 제외하니까 주식장은 이제 토요일, 일요일 안 하니까 일 년을 이백사십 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일 년에 이백사십 일 중에 단기 조정이 지금 백사십 번 일어난다. 근데 뭐다? 결국에 단기 하락 이후에 주가가 뜬다. 지금의 이 조정은 뭡니까? 결국에 이 조정은 앞으로 상승을 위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예시 한번 들어볼까요? 어, 보시면 지금, 음, 어디로 예시를 들까요? 지금 딱 보이시죠? 자, 지금 여기 하락폭이 있었죠. 근데 하락이 났기 때문에 상승한 것이고, 마찬가지로 하락이 났기 때문에 지금 요 시점 한번 보자면은, 자, 지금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고점 대비 사십육 퍼센트 빠졌죠. 그런데 고점 대비 사십육 퍼센트 빠질 때 이때 사람들 난리 났습니다. 아, 이제 한미반도체 끝났자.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 다 죽었다. 이런 식으로 막 종말론자랑 회의론자가 막 나왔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주가가 올랐죠. 이런 식으로. 결국에 사십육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오십칠 퍼센트의 상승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다? 이 기업에 대해서 공포를 느낀 사람들은 이미 다 나갔고, 공포를 느낀 사람이 나갔기 때문에 뭐다? 이제 앞으로 이 주식의 본질 가치를 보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다? 그 본질 가치를 본 사람들은 이제 시장에 항상 보답을 해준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지금의 하락은 그렇게 큰 위험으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은 염가 매수의 기회를 잡는 게 좋다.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들 제가 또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업을, 이 한미반도체 이 종목을 십오만 원에서 이제 관심을 가져서 이제 어, 이 주식을 매수해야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죠. 조정을 받았죠. 조정 받는 와중에 지금 십삼만 원 정도 되네요. 십이만 팔천 원이니까 이제 십삼만 원에 매수할 수 있다면 그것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하죠. 당연히 좋죠. 왜? 이 기업의 본질 가치, 자, 가치는 그대로인데 가격만 떨어진 겁니다. 그럼 뭐죠? 가치는 그대로인데 가격만 떨어지면 그것을 할인이라고 하죠. 그런 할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본질 가치는 그대로인 상태에서 시장 가치만 내려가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이 기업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 한미반도체 공포를 느끼십니까? 저는 느끼지 않는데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생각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하면 되냐? 특히 지금 보시면은 지지선이 꽤 많아요. 지금 일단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 지금 어딥니까? 지금 종가 라인과 그리고 시가 라인, 아, 여기, 여기는 이제 시가 라인과 겹치는 부분이고, 그 다음 거래량이 수반된 날에 지금 종가 라인, 마찬가지로 이제 중간 라인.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아실 겁니다. 중간 라인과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가격 평균 라인. 자, 이렇게 보시면 생각보다, 생각보다 지금 지선이 엄청 많습니다. 주가가 지금 버텨줄 만한 구간이 많다는 뜻이겠죠. 왜? 일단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요 당일에 매수자가 그만큼 많다는 거겠죠. 항상 주식에서 바닥을 지어줄 사람들은 누구다? 저점 매수자의 장기 투자자의 비율이 얼마나 많냐 적냐 라고 보는 거겠죠. 그런데 지금은 뭐다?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상태로 조정받다 보니까 뭐겠습니까? 지금 장기 투자자의 비율도 꽤 높다는 겁니다. 왜? 지금 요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요 고점에서도 매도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주가가 오히려 올랐을 때 매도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주가가 빠졌다고 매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안 하겠죠. 지금 바닥을 잡아줄 사람들이 꽤 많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과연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 어, 일단은 오늘 금요일이니까는 여러분들 금요일에 외국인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하죠? 금요일에 외국인들은 대부분 주식을 매도하고 주말 동안 쉰 다음에 이제 다시 월요일부터 열심히 하는 그런 포지션 많이 취해왔습니다. 미국장도 마찬가지고 한국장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뭐다? 우리는 지금 이 주식을 매수하지 말고 제가 다음 주쯤에 이제 바닥을 다지는 타점이 왔을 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어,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어, 한미반도체 어, 매수 타점 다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매도 타점도 마찬가지로 보내드리니까는 매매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은, 음, 문자 남겨서 중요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한미반도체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재분석 동의한다 그리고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어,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칭찬할 거 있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도 같은 의견 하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다 보신 분들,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 분석할 때 진심을 다하기 때문에 그 진심이 과연 몇 분에게 닿는지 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열심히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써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영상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